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5월 11일 한 주를 마감하는 금요일장 모닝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밤 사이에 약간 오버 부분들이 좀 있었지만 새벽에 <clears throat> 북미 정상회담 회담의 장소 자체가 결정이 됐습니다. 시간과 장소 다소 좀 아쉽기는 합니다. 한반도 내에서 좀 있었으면 좀 더 기대치가 좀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기대치가 좀 반영이 좀 되긴 했습니다만은 6월 10일 날 싱가포르에서 북미 정상회담이 결정이 됐다라는 얘기를 첫 번째 좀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들은 물론 다우지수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거의 1% 가까운 다우 나스닥 거의 0.8, 0.9%, 1% 약간 미치지는 못합니다만은 최근 한 3일 정도 연속적으로 1% 가까운 나스닥 추가 상승, S&P도 상승, 거기에 이제 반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가지 변곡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렸죠. 첫 번째, 상해 종합지수의 변곡, 유가의 변곡 부분도 시작이 되고 있고, 더불어서 달러 인덱스 상당히 큰 내용이에요. 변수를 여러 가지를 따진다 하면 달러 인덱스라든지 유로화라든지 이런 유가도 마찬가지고 이 변수에 따라서 움직이는, 후행적으로 움직이는 섹터의 강도는 우리가 상상 이상으로 큰 부분들입니다. 작년부터 한 두 가지 정도 <clears throat> 말씀을 좀 드렸었죠. 94선, 94선에서 87선, 다시 87선에서 93선, 93선이 이제 서서히 깨지고 있습니다. 92.72, 93선에서 어떤 반전 신호 부분들이 진행이 좀 되고 있다는 거 상당히 중요 키워드가 좀 되고 있습니다. 달러 인덱스의 변곡 87선에서 93선에서 반전이 나오면서 92선에 진입 부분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하고, 유가는 뭐 말씀을 좀 드렸던 것처럼 오늘 5월 11일 다음 주 정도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미국 대사관의 이전 관련된 내용 불씨가 남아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렸죠. 그래서 70에서 75 정도 선 overshooting 부분들이 현재 ING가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일자로 WTI 기준으로 71.36달러 정도, 브렌트는 거의 이제 77달러 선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유가는 강도 자체가 계속 살아있다라는 얘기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러 강세는 좀 일부 꺾이는 모습 부분들이 좀 나올 거고, 어제 시장에서도 보시다시피 옵션 만기 부분들이 마무리되면서 이제 서서히 본격적인 파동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될 건데, 여기에 이제 그 비슷한 타이밍에 북미 정상회담의 <clears throat> 장소가 결정이 좀 됐죠. 시간이 근데 좀 남아 있어요. 한 달 정도 시간이 좀 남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봐야 될 부분들은 여기서 남북 경협 관련된 종목군들이 추가 슈팅 부분들로 시장의 주도주 역할 부분들을 하는지, 우리가 이제 철강이라든지 건설 이쪽 섹터 부분들이 기존 그 주력 섹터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되면서 중형주 라인까지 움직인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중형주 라인에서 뭐 100% 이상의 상승 부분들을 이끌었던 섹터는 일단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지는 마십시오. 차라리 우리가 남북경협 관련된 부분들이 움직인다 하면 기존의 건설이나 철강 이쪽의 쭉 부분에서 뭐 금융도 움직이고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그러면서 음식료 관련된 섹터 부분도, 그 다음에 이제 건설 기자재라는 특히 음식료 관련된 종목군들도 움직이고, 여기에 이제 뭔가 건설이라든지 이런 그 물류 자체가 증가될 가능성이죠. 기대감 자체가 지금 섹터를 움직이는 하나의 매개체 역할 부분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물류, 해상 운송 관련된 부분들하고 국내 운송 관련된 부분들까지 남북 경협의 긍정적인 시그널의 영향 부분들을 받으면서 향후에 성장 가능성 부분들이 성장 가능성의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주가의 움직임 부분들을 확대를 시키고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다 여기 같이 선상 부분들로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의 남북경협 관련된 부분들이 중형주 라인들 1차 상승으로 100에서 200% 이상의 상승을 이끈 급격한 상승 파동을 이끌었다면, 여기에 기본적으로 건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건설이라든지 철강, 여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로 음식료, 물류 관련된 부분들까지 확대가 되고 있는 모습들이 진행이 좀 되고 있다. 그래서 너무 급격하게 상승을 이끌었던 종목군들은 시간이 한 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무리해서 지금 현재 진입 부분들을 할 필요까지, 무리수를 둘 필요까지는 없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clears throat> 그 옵션 만기 부분들이 끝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멘텀하고 실적 관련된 부분이 계속 ING가 좀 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제 상승을 이끌었던 종목군 중에 신재생 관련된 부분도 남북 경협의 연장선상이 좀 되고 있어요. 다양하게 우리가 생각했던 거 외에 상당히 폭 자체가 여러 군데로 지금 확대가 좀 되고 있는 모습들이 좀 나올 수도 있겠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어제 해외 시장에서 태양광 업체 퍼스트솔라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한 5% 정도 급등 부분들이 좀 진행이 됐고, 향후 매출, 그 다음에 이익 가시성, 성장 가능성 부분들의 투자 의견이 상향이 좀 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퀄컴이 100억 달러 자사주 매입 부분들을 발표를 했고, 애플과 골드만삭스가 공동으로 신용카드 제작 관련된 부분들을 좀 코멘트가 나왔고, 그 다음에 어제 뭐 유가가 70달러 이상이 움직이는 게 이스라엘, 시리아, 이란 군사시설 부분들 공습, 다음 주까지는 계속 중동 지역이 약간 뭔가 소음 부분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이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CJ제일제당이 그린바이오 글로벌 효자로 부상되면서 지난해 매출이 2조 원대 돌파 부분들이 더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넘버 1, 넘버 1 제품 품목이 4개 이상 확보가 되면서 실적이 서서히 종목군의 반등 부분들을 이끄는 매개체 역할 부분들을 하고 있고, 이런 내용의 <clears throat> 음식료 쪽 부분들 확대가 되고 있다고 말씀드리죠. 플러스 알파의 모멘텀 부분도 역시 <clears throat> 추가 반등을 만드는 요건을 마체를 만드는 하나의 매개체 역할 부분들을 좀 하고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clears throat> 주말장에 조금 더 추가적으로 우리가 이제 삼성 관련된 부분들을 제가 종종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clears throat> 요즘에 이제 기싸움 부분들이 좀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은 이제 주말장에 제가 한번 얘기를 드릴게요. 금감원하고 금감위하고 어떤 조직 개편 관련된 부분들이 진행이 되면서 서로의 기싸움 부분도 일부 나오는 내용들이 있는데, 이건 추후에 이제 삼성의 어떤 전략에 또 어떤 영향권 부분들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주말장에 다시 한번 분석 부분들 해가지고 다시 코멘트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MSCI 코리아 지수가, 그 다음에 신흥지수가 전일 2% 정도 상승 부분들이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번 주 중반 정도부터 시장의 변곡, 어차피 그 전에 선행 지표 부분들, 뭐 중국이라든지 몇몇 지표 부분들이 변곡이 상승 전환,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나스닥 다우지수도 상해종합지수도 모두 변곡 가능성 부분이 있다 미리 코멘트를 좀 드렸죠. 여기에 우리나라 종합지수는 이제 옵션 만기가 있기 때문에 조금 완급 조절 부분들 됐지만, 선행을 이끌었던 종목군들 지수 자체를 이제 추종하는 움직임 자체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 달러 강세 부분들이 꺾이고 남북 경협에서 북미 정상회담 부분들이 결정이 좀 되면서 기대감 자체가 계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달러 강세 부분들의 변곡 부분들이 되면서 신흥 지수의 어떤 추가 상승의 어떤 시나리오 부분들이 계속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5월 11일 종목 장세, 지수의 반등 장세 부분들이 추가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 가능성 부분들을 보시면서 5월 11일 이슈맨의 주식 뉴스 공장 모닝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